체크 원단 찾으러 가자.
잠깐.
여기 가자, 여기. 윤호? 윤호, 윤호 텍스?
어, 어떡해. 세상에. 세상에.
어, 눈화장을 안 했더니 눈이 너무 조그매졌네?
오늘 일 일 촬영 기사입니다. 이제 배 채우러 광장시장으로 갑니다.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닫으신 거 아니야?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니까.
나도 너무 조용해서 오늘 나도 처음 나왔는데 무서웠어.
아, 진짜요?
오래간만에 한번 나와봤더니 좀 무서웠어. 여기서 잡을까? 같이 먹어, 언니야.
엄청 한 몇 달 만에 돌려받은 팔찌입니다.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다니까 나오는데.
호박 반팔.
혜니가 짐 들고 반팔 입고 나오는 거야.
영기 엄마 아빠 텃밭에서 호박 고구마요? 아니, 고구마 호박 노란 맛 나는 게 있잖아. 뭐냐 너?
알아! 아니까 웃지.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고구마요. 그래, 고구마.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야, 뭐가 왜 이래?
여기 안에 옥수수랑 어 그거 뭔지 알지?
있어? 같이 들어왔어. 이, 이거 말, 저거 말고 이거 썼다, 그러면.
어, 이거 안 먹어봤어. 음료랑 과자랑.
아니야, 다 먹을 거잖아.
뭐 탕수 가져왔니, 민지?
야, 조용해, 조용해. 다 앉을 거 다 알아.
어, 앉아야지.
자, 이거 가져와서.
오, 좋네.
이제 영상 보낼 거야?
거기다 해도 되고.
어, 거기다 하자, 거기다.
아, 거기다 종량제. 종량제?
야, 영상 한다.
종량제? 그거 종량제 어딨어?
하나, 둘, 셋.
과자 있.
뭐라고 해?
뭐?
어머니, 김밥.
잘 먹겠습니다.
저도 아직 안 넣었어.
어, 뭐야?
아,
음.
어머니, 김밥.
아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봐봐.
이거 먹어. 제일 많이 안 먹어. 그걸 왜 찍어?
기다려. 기다려. 너. 앉아, 기다려. 어?
진짜 크다.
화장품?
쿠션, 쿠션 이런 거.
어, 나 샤넬 있어.
나 화장품 있어.
아무거나 괜찮아. 샤넬로.
어, 어, 딱인데?
어, 이쁘다.
오, 예쁘다.
너무 이쁜데?
이것도 줘? 맥.
맞아.
라떼는 어디로?
거기에서 나왔던 거지, 영상이.
어, 옛날에, 옛날에 맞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찾은 사람 누구야?
나.
많이 먹어.
위풍당당 나.
위풍당당 김민지요.
저 찾았어요.
헤드셋 하나 고장낸 거 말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니까.
너무 많아.
나 이렇게 많이 안 시켰는데.
너무 필요한다. 개남자고.
너 이제 보는 거야?
회사 가서 일은 안 하고 저런 것만 하고 있었어, 재미.
유리?
이거는 어두운 실로 해야겠지?
짠. 어.
나도 이 원단 안 쓰고 있었거든.
뭐야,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야.
이거 뒤로 가는 거, 이거 앞으로 가는 거. 이거 잘라주는 거. 여기를 접어. 이렇게 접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
응.
그래서 이 끝에를,
다시 한번 박는 거야?
응. 이건 만들기 쉽다. 면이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에 말려 있잖아, 얘네. 아까 접었잖아.
응. 응.
얘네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떼는 거야?
어, 이렇게 길게 빼줘. 한 요 정도 남기고,
고무줄을 넣는 거야?
아니, 이걸 이제 뒤집을 거야.
응.
<laughs> 이렇게 해서 쭉 간 다음에 여기 메꿔주고, 이게 창구멍이거든?
찬?
창구멍. 창구멍이라 그래. 여기로 얘를 뒤집어줘.
음.
그럼 이게 원단이 지저분한 게 뒤로 가잖아.
우와.
안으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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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다 안, 이게 시, 시접이 안으로 간 거야. 그러면 깔끔해지잖아, 이렇게.
음.
이쁜데?
샘플로 만들어 본 건데 예쁘네요.
이쁘다.
예쁘다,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해도 이쁘겠다.
밴, 그 헤어밴드로?
어, 어, 이쁜데? 응, 지금 옷에 딱인데?
우리만 알- 우리만 봐.
이렇게 하니까.
아무도 지금 못 보셨어.
<laughs> 잠깐만. 내가 이것도 샀다고. 히든템이야, 히든템.
이게 뭔데?
서랍.
붙인 거야?
응.
서랍을?
좋지?
좋네.
고무줄.
음,
이걸로 여기다가 놓고.
음, 비지엠인가?
<laughs> 저작권 없음. 현정이가 만든 노래야.
아, 진짜?
시접을 안으로 해서 막아주는 거야, 여기를.
음,
이렇게 해서 하면은 끝.
완성.
손에 달면은 이런 느낌.
얘는 진짜 다 좋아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예쁘다.
음.